정말 사명 가지고 그렇게 하는 분들을 위해서 최소한도 그 선교에서는 늘 합심해서 기도하고 개별적으로도 기도해서 그분들에게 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뒷받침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 자신의 무덤에 안장했죠. 말씀드렸죠. 바위를 정으로 뚫어서 그냥 사람이 이 고개 숙이고 들어갈 수 있는, 말하자면 동굴 같은 거죠. 그것을 한 5m 정도 판 것 같아요. 5m. 제가 들어가 보니까 한 5m 정도 들어간 거예요. 근데 옛날에 무슨 지금처럼 따다다다 하는 것도 없고 손으로 다 정으로 뚫으면 그거 얼마나 걸리겠어요. 그러니까 동굴 하나는요, 재산입니다. 재산. 그냥 부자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리마대 부자 요셉의 자신의 무덤에 안장했죠. 그 모습을 마지막까지 함께한 분들이 여자들이었습니다. 참으로 위기의 순간에 함께한 분들이 여자들이 많습니다. 교회도 누가 더 많아요? 여자가 더 많이 깨어서 기도합니다. 여자들이. 그냥 위기에 처하면 여자들이 처하고요. 옛날에 그 황수관 박사, 이제 하늘나라 가셨습니다만, 그 패혈증이 와서 갑자기 돌아가셨잖아요. 건강 늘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건강 건강 강조하시던 분이 먼저 가셨어요. 그분이 그 6.25 전쟁 때 피난 이야기를 하시죠. 피난 때 갑자기 막 그냥 비행기가 쌕쌕이 지나가면서 포탄 떨어지고 막 그러니까 그냥 아버지가 먼저 도망가 버려요. 먼저 도망가서 숨더래요. 아버지가 잽싸게 숨으시고 엄마는 애들을 다 챙겨서 애들 챙기냐고 그냥 뒤늦게 그냥 다 챙겼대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먼저 <laughs> 도망가서 자기 살려고 숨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분의 아버지만 그러죠. 우리 교회 아버지들은 안 그러죠. 우리 교회 아버지들은 목숨 걸고 지키죠. 그렇게 해서 어머니의 위대함을 그 TV에서 그 얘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는데, 여자들이 그렇게 강하고 담대하고 어려울 때 위기에 처했을 때 함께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을 모함해서 죽이는 데 성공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 총독에 가서 요청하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62절에서 64절을 우리 한 목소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그랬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훔쳐갈 용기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갈 자신도 없어요. 왜? 그들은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붙잡히실 때에 그 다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갔잖아요. 다 도망갔던 비겁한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가서 예수님 살아났다. 제자들이 그러겠어요? 하다못해 가룟 유다는 예수님 팔아버리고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 따라다녀가지고 뭔가 한자리 해보려고 했던 것인데 예수님이 일찍이 죽으시니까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니까 베드로 같은 경우는 그러면 예루살렘에 가지 마소서 그랬죠. 예루살렘에 가서 죽을 필요가 있겠냐 했더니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실족시키는 자로다. 예수님께서 야단을 쳤습니다. 그 정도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죽으면은 자기들은 끝이라 생각한 거예요. 우리가 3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녀봤자 이거 헛수고다. 그래서 그들은 실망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죽은 시신을 자기들이 그냥 몰래 훔쳐다가 예수님 살아났다고 그렇게 얘기하다가 만약에 그들 걸리면은 그건 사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제자들은 사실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들과 예수님을 모함했던 자들은 혹시 만에 하나 제자들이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 해서 빌라도에게 가서 요청했던 거예요. 경비병들을 통해서 그 돌문을 지키게 하소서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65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빌라도 총독은 그들의 요청을 받아들였죠. 그래서 경비병으로 하여금 힘대로, 힘대로라는 것은 능력껏 너희들이 사람을 사서 그것을 굳게 지키라 이렇게 허락을 했던 것입니다. 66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돌을 인봉했다는 것은 동굴을 막았다는 거예요. 동굴이 엄청 크다 그랬어요. 예를 들어서 이 정도 강대상 이상 되는 돌을 갖다가 굴려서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 정도의 동굴이 들어간 데가 한 두 사람이 같이 옆으로 들어갈 수 있을 정도 되니까 그것을 돌을 굴려서 막았습니다.
그리고 경비병들이 지켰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하심은 인간이 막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손으로 하늘을 가린단 말이 있죠? 손으로 하늘을 가려요. 하늘이 없어진 거예요? 하늘이 없어진 게 아니야. 자기 손으로 자기 눈만 가린 거예요. 저기 새 중에서 그 머리만 구멍 속에다 쳐박고 잠을 자는 게 뭔지 아세요? 뭐야? 꿩이에요, 꿩. 꿩은요, 머리를 딱 구멍 속에 쳐박으면은 껌껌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는 자기가 숨은 줄 알아. 근데 몸뚱아리는 하늘에 이게 뻗치고 있어. 제가 옛날에 어렸을 때 이제 그 명절 때가 1월 달에가 뭐 한참 추울 때 아니에요. 눈이 많이 왔는데 이렇게 그때 뭐 산소들 다 다니잖아요. 산소가 공동묘지처럼 한 군데 있는 게 아니고 시골에 종종 땅 있는 집들은 산소가 할아버지 산소는 여기 있고 또 누구 할머니 산소는 저쪽에 있고 막 그러니까 산을 헤집고 다녀. 그래도 다 알잖아, 자기 조상의 산소를. 가다가 제가 먼저 앞장서 가는데 꽁이 그렇게 있는 거야. 산소의 구멍에다 <laughs> 뚫고서 머리를 박고서는 몸뚱아리 다 나와 있어. 야, 꽁이다. 그래서 제가 갔더니 이 눈 바스락 바스락 소리 나잖아. 발자국 소리. 그냥 꽁이 아무래도 불안한가 봐. <laughs> 소리는 들릴 거 아니야. 껌껌하긴 한데. 그러니까는 머리를 빼더라고. 머리를 빼도 두리번 거니까 내가 있으니까 후다닥 하고 도망가. 제가 조금 더 날쌔으면 잡았을 텐데. 그러니까 그것 같은 거예요. 자기가 안 보인다고 다 자기가 가려진 게 아니에요. 그것처럼 손으로 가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시신, 여러분, 예수님은 이미 사흘 후에 부활하기로 작정하셨잖아요. 그걸 돌문을 막는다고 부활을 못하는 게 아니야. 경비병이 지킨다고 해서 부활했다가도 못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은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예수님의 시신을 둔 곳을 돌로 인봉하고 경비병들이 굳게 지킨 것은요, 오늘날로 우리가 비유하자면 예수님과 인간을 차단하려는 몸부림 것 같아요. 예수님과 인간, 즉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고 예수님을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는 경비병이 가깝게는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의 가정에 있단 말이에요. 남편이 교회를 못 가게 하고, 남편이 교회 못 가게 하는 집 많아요.
부모님이 교회 못 가게 하는 집 많아요. 옛날에 다 그 매 맞고 다니다가 목사님 되신 분들 많아. 교회 가면 막 그냥 작대기 가지고 두들겨 패고 그랬다고. 그게 바로 경비병이야. 누구의 경비병일까? 사탄의 경비병이야. 여러분, 사탄의 경비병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 우리 옛날에 어르신이 나오시는데 아들이 교회 못 나가게 하더라고. 그래서 못 나오신 분도 계셔. 아들 눈치 봐. 아들. 여러분, 엄마가 아들 눈치 볼 거예요? 아니, 내가 키운 애를 걔 눈치 보면서 살아야 돼? 그러니까 사람은 줏대도 있어야 돼. 줏대도. 야, 이놈아! 자식 말이야, 건방지게. 엄마가 하는 길을 네가 막냐? 하면서 야단을 쳐야 되잖아. 그 아들 눈치보다 지옥 가면 되겠어? 여러분 부모를 지옥 보내는 게 아들이라니까. 자식이 부모를 하나님 못 믿게 만들고 지옥 보내. 여러분, 남편이 뭐 좋은 것 같아도요, 남편이 지 아내를 지옥 보낸다고 결론적으로. 결국 하나님 못 믿게 하고 예수 못 믿게 해서 지옥 보내는 거 아니야. 그런 남편을 뭘 삼시세끼 다 밥해줘. 지가 해먹으라래. 사실. 아니, 그 알고 보면 그렇잖아요. 결과가 그렇잖아요. 결국 자식 교회 못 가게 만들어 부모가 자식 사랑하는 것 같지만요, 결국 자기 자식 지옥 보내는 게 무슨 사랑하는 거야. 그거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잘. 항상 원인과 결과를 봐야 돼. 내가 교회를 못 나가게 하고 예수를 못 믿게 한 그 원인 때문에 결과는 지옥 가는 거잖아. 그런 걸 잘 알고 막아야 돼. 예전에 3년 전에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막았어요, 교회를. 법으로 막았잖아요, 법을. 법이라는 돌로 막았다고, 교회를. 교회 나가지 못하라고 그런 경비병 세웠잖아요. 공무원들이 경비병이야. 공무원들이 와서 교회 숫자 세고 말이야, 예배 때만 저기 했나 하고서는. 여러분, 그런 세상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럴 때 경비병 무서워서, 코로나 무서워서 교회 못 나온 분들이 많잖아. 교회 못 나온 분들이. 근데 그게요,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셔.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내는 시험이었다고. 알곡과 쭉정이. 바람 불면 쭉정이는 날아가잖아, 다. 우리가 신앙생활 10년, 20년 해도요, 쭉정이는 쭉정이로 있어. 바람 불 때 날아가 버려. 그래서 우리는 시험이 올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바짝바짝 가까이 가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알곡인 것을 내 스스로 증명해야 되는 거예요. 증명.
여러분들은 알곡이니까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계시지. 그냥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 기독교 신앙은요, 환난을 먹고 자라, 고난을 먹고 자라고요, 시험을 먹고 자라. 그리고 화가 복이 되는 거야. 성경에 그런 인물이 많이 나오잖아. 요셉이 노예로 팔리고 감옥에도 간 것이 복이잖아. 그래서 총리가 됐잖아. 다니엘이 포로로 다 끌려갔기 때문에 그가 총리가 됐잖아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그가 승리했더니 아예 예루살렘 아줌마들이 왜 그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하는 바람에 사울의 왕의 마음에 질투심을 불질러놨어. 그래서 그냥 다윗을 죽이려고 온갖 그냥 많은 환난을 겪잖아. 그런 바람에 그는 내공이 쌓여가지고 왕의 자질을 습득해서 그가 별이 빛나는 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환난은 나를 무슨 잘못해서만 받는 거 아니야. 요셉이 뭐 잘못해서 여러분 노예 팔렸어요? 감옥에 갔어요? 잘못 안 했을 때 환난이 오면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 환난을 통해서 인물을 만들려고 하시는구나. 나를 연단해서 하나님의 일꾼 세우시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도리어 하나님, 제가 이 시험을 잘 감당하겠나이다. 그리고 마음의 다짐, 각오를 하고서 그 시험을 이기는 거예요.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을 지키는 거야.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야. 하나님은요, 이게 딱 보면요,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많아. 공무원들이 막고 교회를 못 다니게 하고 대통령이 교회를 막 폐쇄시키라 그러고, 그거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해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진짜 알곡 같은 신자들을 하나님께서 구분해 내시는 거야. 그런 시험에 지면 안 돼. 우리는 무조건 시험이 오면 이겨야 돼. 시험에 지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시험이 와도 우리는 이걸 이겨내리라, 이겨내리라. 이거 이겨내면은 하나님의 정말 축복이 있으리라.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는 환난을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돌을 인봉하고 경비병이 지켰지만 그게 하나님의 역사를 막아내지 못하는 거야.
그 말씀은 이제 내일 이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겁니다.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셨사오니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날 수 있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참으로 환난 중에도 우리는 역경과 고난 중에도 알곡과 쭉정이를 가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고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바짝바짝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참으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자, 여러 가지 시험 속에 있는 자, 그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룰 줄 믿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